오늘은 기도와 헌신의 사십 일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성령의 침례와 순종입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성령의 침례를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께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자발적인 순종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먼저는 다섯 번째 본문에 나오는 그 예화를 조금 각색해 보았습니다. 어느 정도 재력을 갖춘 어떤 노신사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두 아들은 모두 집을 떠나 멀리 타지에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 가정을 꾸리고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두 아들에게 아버지의 부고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큰아들은 그동안 아버지와 좋은 추억을 떠올리며 사랑했던 아버지를 잃은 슬픔에 빠져서 급히 고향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작은 아들의 상황은 조금은 달랐습니다. 문제는 작은 아들은 아버지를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작은 아들이 기억하는 아버지는 항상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지 못하게 하였고 자신을 야단치는 엄한 아버지로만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께서 돌아가셨다는 부고 소식을 듣고 아버지의 죽음에 대한 애도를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확신이 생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일을 두고 아내와 의논을 하였습니다. 이런저런 대화를 주고받다가 아내가 말하기를 그분은 당신의 아버지이시고 당신은 그분의 아들이니 당연히 장례식에 참석하여 애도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유산을 위해서도 장례식에 참석하여 애도하는 것이 맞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아내의 조언을 따라서 장례식에 참석하였고 아버지의 죽음을 애도하였습니다. 여기에서 분명히 큰아들과 작은아들의 애도는 겉으로 보기에는 똑같은 애도일지 모르지만 분명히 같은 애도는 아닙니다. 큰아들은 아버지를 사랑하고 아버지를 그리워하는 마음으로 애도했기 때문에 진정한 애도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작은 아들의 애도는 유산 때문에 단지 아들이란 도리 때문에 애도를 했기 때문에 진정한 애도라고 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큰아들의 경우에는 진정한 애도, 내적 애도, 내향적 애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작은 아들의 경우에는 진정성이 없는 형식적인 애도이고 외적인 애도, 외향적인 애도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두 아들의 애도에 아버지는 어떤 애도를 기뻐하실까요? 당연히 사랑과 슬픔이 담긴 진정한 애도를 한 큰아들의 애도에 더 깊은 감동을 받았을 것입니다. 반면에 작은 아들의 애도는 의무였고 유산에 대한 것이었기 때문에 아버지에게는 그 어떤 위로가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아니 어쩌면 괘씸하다는 생각이 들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사무엘상 십오 장에 보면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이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여호와께 제사를 드린다는 핑계를 대고 전리품을 챙겨서 돌아왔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선지자 사무엘이 사울을 책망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 목소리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에서 사무엘은 진정어린 순종이 형식적인 제사보다 낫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진심이 담긴 애도가 형식적인 애도보다 낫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팔 절에 보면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에게 다가오고 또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여도 그들의 마음에서 내게서 멀도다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시편 오십일 편 십육 절에서 십칠 절에 보면 주는 제사를 즐겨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않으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치 아니하시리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분명히 어떤 형식적인 제사보다 상한 심령으로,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자발적인 순종을 하나님께 드릴 때에 훨씬 더 좋아하시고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즐겨하시는 그 순종을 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서는 그리스도인의 두 가지 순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외적 순종 혹은 외향적 순종이라고 말하는 하나님께서 순종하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에 하는 순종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마음에서 우러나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형식적이고 율법주의적인 순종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순종은 내적 순종 혹은 내향적 순종이라고 불리는 것으로 신자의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온 하나님께 순종하고자 하는 갈망에 의한 순종이 바로 여기에 해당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그리스도인으로 순종이 기독교의 미덕이라고 생각하면서 순종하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러면 나는 과연 지금까지 어떤 순종을 하면서 살아왔을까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그런 순종을 하였는지, 아니면 나를 너무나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가장 올바른 길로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사랑을 가지고 자발적인 순종을 하였는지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런 자발적인 순종을 할 수가 있을까요? 우리를 이렇게 자발적인 순종, 즉 내적 순종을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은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매일 성령의 침례와 성령의 충만을 경험할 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율법이 내 마음에 새겨질 것이고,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하나님 앞에 내적인 자발적인 순종이 내 삶 속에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만이 진정한 자발적인 순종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앞에서 드린 예화에서 큰아들이 아버지에 대한 사랑과 그리움 때문에 진정한 애도를 한 이유와 같습니다. 큰아들도 어떤 경우에는 자신에게 야단을 치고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일을 막기도 하였겠지만 그 모든 것이 자신을 사랑하여 올바른 길로 인도하기를 원하셨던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했고 그 아버지의 사랑을 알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의 침례를 통하여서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는지를 깨달아서 참된 순종을, 자발적인 순종을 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품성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엘렌 지 화이트는 시대의 소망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참된 순종은 마음에서 우러나온다. 그리스도께서도 마음으로 순종하셨다. 만일 우리가 동의만 하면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생각과 목적을 그분 자신의 것으로 간주하시고 우리의 사상과 마음을 당신의 뜻에 일치하도록 조화시키신다. 그리하여 우리의 순종은 단지 내적 충동을 행위에 옮기는 데 불과할 것이다. 세련되고 성화된 의지는 주를 섬기는 일에서 최고의 기쁨을 발견할 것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은 특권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아는 신자들에게 생애는 지속적인 순종의 생애가 될 것이다. 그리스도의 품성을 기쁨으로 영접하고 하나님과 교통하는 삶에서는 죄가 해모스럽게 보일 것이다. 오늘도 성령의 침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서 자발적인 순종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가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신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을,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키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는 하나님 앞에 올바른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정말 자발적인 순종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아버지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성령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우리에게 절실히 필요하오니 아버지여 오늘 하루도 성령의 침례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하나님과 예수님과 친밀한 교제를 맺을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들에게 성령을 약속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하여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